방사선과를 나오셨는데 건축기사를 볼 수 있던 경우도 있었고, 응용학과를 나오셨는데 식물보호산업기사를
알려드리는 방법 통해서 꼭 확인을 해보시고
큐넷 홈페이지에 접수 응시자격 자가진단을 클릭해주세요. 자격 검색에서 내가 보려는 자격증명을 입력해주세요. 전기기사를 다시 클릭해주시고 학력 구분과 학교명, 학과명, 학적 상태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학교명은 검색 후 선택해주시고 학과명까지 학과 선택 클릭 후 입력해주세요. 그래서 중요한 건 오른쪽에 땡땡 대학교만 해당이라는 표시가 있는데 나의 대학명이 있는 걸로만 클릭해주셔야 됩니다. 없다면 아쉽게도 관련 전공으로 분류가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학적 상태까지 나에게 맞는 걸로 체크해주시고 진단 결과 보기를 눌러주세요. 하나에서만 가능으로 나오면 시험 응시 가능한 거니까 처럼 모두 불가능이라고 나오면 아쉽게도 응시 불가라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응시 불가 판정을 받으셨던 많은 학사분들이 저랑 같이 응시 자격을 갖추고 자격증 취득까지 하고 계세요. 이처럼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 채워야 할 학점이 다르고 내 상황에 맞는 가장 효율적인 플랜으로 준비를 한번 해보고 싶다. 댓글에서 보실 수 있는 연락처 통해서 편하게 문의 주시면.